오. <laughs> 시우야, 할머니 댁 가니까 좋지?
응, 아빠. 맨날 우리 집에서만 할머니 보다가 할머니 집 가니까 좋아.
<laughs>
나 할머니 선물도 사왔어.
오, 뭐 샀어?
이거. 할머니는 시골 사니까 우물에서 물 마실 때 쓰라고.
어? 우리 엄마 얼음정수기 쓰는데.
친구들이 책에서만 보던 시골 간다고 엄청 부러워했어. 선생님이 영상도 찍어오래. 수업 때 쓴다고.
수업?
응. 교장 선생님이 그거 전교에 다 틀 거래.
교장 선생님?
또 서울시 교육청 유튜브에도 올라간대.
어, 다 왔니?
엄마 지금 큰일 났어.
뭐라고?
여보세요?
아, 이게 맥으로 연결돼 있네. 어, 그래. 다시 한번 말해봐.
아싸, 참외소리 얘기.
요즘 시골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 아유, 알았어. 니네 형 지금 벌초하고 있지.
여보세요? 나 지금 로봇 벌초기로 하고 있는데 왜? 아, 엄마 이거 예초기 어떻게 했었지?
옛날에 네 아빠가 쓰던 걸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얘는 갑자기 우리 집에 왜 온다고, 씨.
야야, 왔다, 왔다.
<laughs> 저 도착했다. 어우, 마침 일하고 계시네. 저게 시골에서 풀 자를 때 쓰는 예초기라는 기계야.
우와!
야, 갔다, 갔다.
아, 목 아파. 아, 엄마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
시골 처음 와봤대잖아. 시우야, 이것 좀 먹어봐.
이게 뭐야? 창문도 종이로 안 돼 있고 불도 촛불로 안 켜고 와이파이도 터지잖아.
시우야.
시우야! 그래도 이 사과는 큰아빠가 직접 키운 거야.
형, 애플워치나 빼고 말해.
시우야. 아우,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저거 우리 집도 안 되는 건데.
시우야.
아, 엄마는 왜 괜히 방에 들어와서 애를 더 울려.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습관돼가지고.
야, 이제 어떡하냐?
아, 뭘 보여주긴 해야 되는데. 형, 나가서 뱀 몇 마리만 잡아와봐.
나 뱀 못 만져.
아, 그러면은 지리산 가서 반달곰이라도 좀 유인해 오든가.
아, 뭔 소리야?
아, 우리 경운기 있잖아. 경운기 태워주자.
야, 안 돼. 그 전기경운기라 지금 충전소에 충전 맡겨놨어.
그리고 자율주행이라 태워주면 더울 거야.
아, 어떡하지. 오, 장독대 있었네. 우리 장독대에다가 간장 넣고 좀 푸는 퍼포먼스를 할까?
뭐? 저 김치냉장고인데? 헤이, 김치!
네. 아, 맞다. 너 이따 갈 때 김치 좀 가져가.
아, 지금 무슨 김치야.
우리 아궁이 있었네. 아궁이에다가 좀 장작 태워가지고 그 감자 같은 거 할까?
야, 저 가스밸브 안 보여? 저 그냥 아궁이 모양 가스레인지라고.
잠깐만 태우자.
야, 저거 장작 넣으면 터져.
아, 엄마, 우리 텃밭 있잖아, 텃밭.
있으면 뭐해. 저기 안 쓴 지 오래됐지. 나도 다 사먹는데 뭐.
그치. 아, 근데 시우 진짜 어떡하냐.
자, 어때? 신기하지? 봐봐, 밖은 완전 시골이라니까.
응. 우와.
이게 할머니랑 시우 큰아빠가 직접 기른 상추고, 옆에 깻잎도 있는데.
로켓패스 반응지역이잖아.
아씨, 걸렸다. 그만하자, 엄마. 아, 배고프다. 밥 먹자.
아, 그래. 배민으로 시켜. 한 집 배달을 시켜라.
아씨, 그만해. 아, 야, 시우야, 그만해. 야, 플스하자. 이제 엑스박스도 있어. 저 위에도 있어, 야, 그만해. 걸렸어.